세계적인 기업 마쓰시타 전기의 창업자 마쓰시타 고노스케는 자수성가한 사람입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중퇴한 후 사회생활을 시작한 그는 오백칠십 개 기업, 십구만 명의 종업원을 둔 연매출 오십조 이상의 세계적인 기업을 이끌었습니다. 그의 노년에 한 직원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회장님은 어떻게 이처럼 큰 성공을 하셨습니까? 마쓰시타 회장은 자신은 세 가지 은혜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답했습니다. 그가 말한 세 가지 은혜란 첫째, 가난한 것, 둘째, 허약한 것, 셋째, 못 배운 것이었습니다. 이 대답을 들은 직원은 말했습니다. 이 세상의 불행은 모두 갖고 태어났는데 오히려 하늘의 은혜라고 하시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에 마쓰시타 회장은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가난은 부지런함을 갖게 했고 허약함은 건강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었으며 못 배웠다는 사실 때문에 저는 누구한테라도 배우려고 했습니다. 마쓰시타 고노스케 회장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불평의 조건을 감사의 조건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중요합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핑계 삼아 포기하지 말고 오히려 연약함이 주님 안에서 감사의 제목이 되는 인생이 되어야겠습니다.